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드디어 또 장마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오후 되면 이제 비가 많이 온다니까 가급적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외출은 삼가하시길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아우, 노래 듣다 보면 시간 가는 줄을 몰라요.
네, 그렇죠.
너무 즐거워요.
누님은 장마철 되면 저기 하늘나라에 계신 어머님께서 조심하라고 안 해?
그 비가 오면 걱정이 되는 게 많아요.
예,
송혜 선생님이 이제 화장실에서 미끄러져서 가셨거든요.
예,
그 나이 들수록 넘어지는 거 조심해야 돼요.
그럼요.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 걱정이 돼요. 그래서 전 높은 구두를 안 신어요. 다 신어요.
그건 잘하는 거야, 누나.
네.
운동화 신고, 네, 삐딱구두 신고 다니다 넘어졌다 큰일 나네.
그러면요. 네. 그러면 그전에 작으니까 높은 걸 들이신었는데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그건 또 따지지 않게 되더라고요.
누나 키가 작은 것도 트레이드 마크야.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먹고 사는 거 아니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번에 모실 분 어떤 분이신가요?
네. 강북구에 살고 있는 분입니다.
네.
남편의 노래방 사업을 도우면서 노래를 부르며 각종 노래자랑 프로에 다니면서 많은 수상을 하고 최근 IWS 방송 전국가요제에 도전해서 예선을 통과해 월말 결선에서 합격, 연말 결선에 진출한 대단하죠.
네.
최미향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이고 이뻐라.
네.
앉으세요.
영광입니다.
너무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름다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남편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일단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인사.
네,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고요. 저기 신세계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가수는 노래만 잘하면 돼.
아, 네.
네, 노래가 좋아요.
네, 너무너무 좋아요.
미향 씨는 또 얼굴이 또 받쳐주잖아. <laughs>
과찬이십니다.
내 앞에서 자꾸 얼굴 얼굴 그러지 마십시오. <laughs> 네.
그래.
웃으면 너무 이쁘니까 어떤 노래는 어떻게 하나 듣고 싶어 죽겠어요, 저는. 네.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언제부터 했어요, 이렇게 노래를?
아, 노래는 어릴 때부터 좋아했고요. 네, 이제 아이들 키우다 보니까 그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좀 많이 소홀했죠.
근데 같이 오신 분이 오빠예요, 남편이에요?
<laughs>
저희 매니저 겸 애들 아빠 겸.
근데 왜 이렇게 똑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좀 낫다고 하던데 다들.
어우, 너무 똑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고맙죠?
감사하죠.
뭐 이제 앞으로 매니저급 같이 따로 다니면 이제 꼼짝 말아야.
네네. 그렇죠.
<laughs> 그래요. 뭐 남자가 가수면 또 여자가 또 따라다니는 매니저가 있어요.
그렇죠. 예.
조승구 씨의
알아요. 마누라가 예, 부인이 따라다니더라.
부인이 매니저로 다니다는. 네, 네.
그래야 서로 아껴주고 최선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남보다는 옆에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좋아요.
그렇죠.
때로는 불편할 때도 있어.
아유, 근데 좋은 게 더 많아.
<laughs> 만약에 누님 매형이 살아계실 때 따라다니면 어떨 것 같아?
아유, 난 무서워요. <laughs> 옛날에 남자가 무서웠어.
<laughs> 네, 그랬어요 옛날에는.
저도 무서워요. 맞아요.
네. 자, 그럼 첫 곡 한번 듣고 시작하자고.
한번 듣고 얘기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 너무 이뻐요.
은평치과 원장 닥철이가 부른 노래도나.
어떻게 이렇게 좋은 노래를 남편을 향해서 불러주십시오.
<laughs> 네, 자, 당신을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은 신랑한테 생각하고. <laughs> 자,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눈 감아도 눈을 떠도 가슴 가득 그리운 사랑, 흘러가는 구름도 부는 바람도 괜시리 그저 슬픈 건 그대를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에 하나뿐인 그래서 더욱 소중한 내 사랑 당신, 내 눈엔 온통 당신 하나만, 당신만 보여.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눈 감아도 눈을 떠도 가슴 가득 그리운 사랑, 흘러가는 구름도 부는 바람도 괜시리 그저 슬픈 건 그대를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에 하나뿐인 그래서 더욱 소중한 내 사랑 당신, 내 눈엔 온통 당신 하나만, 당신만 보여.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최미향이 부른 당신을 사랑합니다.
어우,
목소리가 허스키 보이스로 알고 있었지만 목을 많이 너무 무리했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열정이 불타.
성대에 물혹이 생겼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예.
오,
목을 좀 보호하고 병원에서 치료 좀 하세요. 네.
아니 근데 아주 열정적으로 불러요.
<laughs> 그래.
그건 뭐 무슨 아니야, 예쁘게 아니라 진짜 이뻐.
너무 예쁘게 봐주시는 것 같아서.
나는
남편이 이뻐할 만해.
최미향 씨 노래 듣다 보면 장은숙 씨가 생각이 나.
그러니까
보이스가 허스키 하면서도
뭐 그런 쪽인데 이뻐 더. <laughs> 아유, 이쁜 것들은 좋겠다.
<laughs> 네.
더 예쁘세요.
남편한테 큰 소리 칠 거 아니야. 저 이쁘다고 짤 거 아니야.
아유, 아니에요.
네.
<laughs>
에휴, 결혼 전에나 얼굴이지.
아니야, 이뻐, 진짜 이뻐.
지금 맨날 못생겼다고 놀려요.
얼굴도 이쁘지만 마음도 이뻐야 돼요.
그럼요.
남편은 하늘이에요.
그럼요.
어우, 그럼요, 그러네. 어디 가서 남편이 하늘이에요 그러면 네? 내가 하늘이에요 이런 애도 있어요.
<laughs> 앞에 있으니까.
근데 네 그러는 거 보니까 이뻐. 그래도 이뻐.
<laughs> 예.
그래야 돼. 여잔 여자여야 됩니다. 네.
그래요. 맞습니다.
어우, 진짜 이쁘게 한다 노래를. 근데 목이 조금 저 안 좋은 것 같아.
네네.
너무 목 쓰지 말고 노래할 때만 이렇게 컸어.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쁘게 불렀어.
감사합니다.
이제 연말 결선이면 이제 불과 한 5개월 남짓 남았잖아요.
네네.
공부 좀 많이 하시고 선곡을 잘, 이게 오디션에서는 선곡을 잘해야 돼.
네.
아무튼 가수는 목을 생명처럼 알아야 돼.
네네.
듣는 사람이 기분 좋게 들어, 아이고 저거 목이 쉬었구나 이러면 안 되니까 아껴야 돼.
누님이 연말 결선 심사위원 중에 한 분이야.
알고 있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알았어요. 그래요.
<laughs>
알았어.
<laughs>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선물 같은 거 하라는 소리는 아니고.
아, 예, 예. <laughs>
<laughs>
그건 선물이 아니고 뇌물이야. 그거 안 돼.
알겠습니다. 마음으로.
그럼 난 가진 거 많으니까 그런 거밖에 없잖아.
예.
네네.
예. 누님하고 이렇게 전원 선생님하고 이렇게 방송하니까 아침에 나올 때 어떤 기분이 들어요?
좋죠 뭐.
아니,
행복하죠.
좋지.
영광이고 진짜 제가 생전에 나이는 얼마 안 됐지만 뵈리라고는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예.
나는
너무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또 옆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방송에서
아니 최미향 씨 보니까 여자는 이뻐야 되겠다는 걸 또 느껴요.
그러니까요.
남편을 꽉 쥐고 있잖아.
제가 잡혀 살아요.
<laughs>
아니 그래도 멋있어. 이렇게 따라와주고 암만 매니저지만 고맙게 생각해야 돼.
감사합니다. 네네네.
내가 뜨면은 나 혼자 떴다고 까불지 말고 옆에 사람 꼭 배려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항상 감사하죠. 아, 그럼요. 네네.
예.
네.
자.
감사합니다.
오늘 최미향 씨 목 상태가 안 좋다고 그래서 두 노래 두 곡만 하겠다.
아니 목이 조금 안 좋아.
네네네.
해서
더 낭낭하게 부를 수 있을 텐데 조금 여기에 챙겼어.
그럼요. 더 잘하는데. <laughs>
<laughs> 그러면 마지막 곡 부르기 전에
괜찮아.
네네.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우리 최미향 씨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겠다는 각오 한 말씀.
저는 일단은 아이들 엄마고 주부니까 일단 아이들 제일 잘 키우는 게 우선이고요. 노래도 성공했으면 좋겠지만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점이 많은 점 키워주시면 <laughs> 감사하겠고요.
<laughs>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 이쁜 여자가 말도 이쁘게 한다.
그래요. <laughs> 그래요.
바로 그겁니다. 가정이 중요하고 가정 다음에 노래입니다.
네네.
알았죠?
예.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 곡 이은하의 겨울장미.
네네네.
오, 좋아.
목소리하고 비슷해서. <laughs> 네,
그래도 참 불러봐 한번.
네.
감사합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얼굴도 이쁘고 마음도 이쁘고 착하고 얼굴에 써 있어요.
예.
이쁘다고 까불면 안 돼요. 이쁠수록 겸손해야 됩니다. 알았죠?
네.
네.
자, 그럼 최미향 씨의 마지막 곡 겨울장미 들으면서 저희 여기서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철이 없어 그땐 몰랐어요. 그 눈길이 무얼 말하는지. 바람 불면 그대 잊지 못해. 조용히 창문을 열면서 나는 생각해요. 겨울에 피는 흰 장미 아직도 나를 기다리나. 감춰진 마음 보고 싶어. 햇살을 향해 피었는가. 사랑의 말 내게 들려줘요. 그리움이 나를 반기도록. 바람 불면 그대 잊지 못해. 조용히 창문을 열면서 그대 기다려요. 겨울에 피는 흰 장미야 아직도 나를 기다리나. 감춰진 마음 보고 싶어. 햇살을 향해 피었는가. 사랑의 말 내게 들려줘요. 그리움이 나를 반기도록. 바람 불면 그대 잊지 못해. 조용히 창문을 열면서 그대 기다려요.